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조병옥 군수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충북 유치를 위한 건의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는 방사광으로 물질의 구조를 분석하는 기초과학 분야의 대형 연구시설이며 건설 기간 단축, 사통팔달의 교통망, 관련 기업들이 산업 지-, 집적도, 우수한 연구 개발 여건 등 정부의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의 최적의 입지 조-, 요건을 갖춘 충청북도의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를 유치할 수 있도록 촉구하기 위하여 건의안을 채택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 유엠엘에 따라 본 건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충북 유치를 위한 건의문. 정부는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을 위한 부지 공모를 진행 중에 있으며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 입지 후보지를 올 상반기에 결정할 것으로 알려져 이를 유치하기 위한 충북 도민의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방사광 가속기는 전자를 빛의 속도로 가속시켜 나오는 방사광으로 물질의 구조를 분석하는 기초과학 분야의 첨단 연구시설로 우리나라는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경북 포항에 삼 세대 방사광 가속기를 처음 구축한 데 이어 이천십육 년 사 세대 방사광 가속기를 포함해 모두 이 개의 방사광 가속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항 방사광 가속기는 매년 오천여 명의 산학연 연구자들이 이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설 노후화와 성능 저하, 이용자의 포화 등으로 한계에 달하는 실정에 있습니다. 미래 기술 선점을 위해 미국은 이십이 대, 일본은 십일 대, 독일은 일곱 대의 가속기를 운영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성능과 사항이 높은 방사광 가속기를 추가 설-, 건설하는 등 국가 차원에서 가속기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중국은 삼 개의 방사광 가속기를 운영하고 있는데 세계에서 성능이 가장 뛰어난 방사광 가속기 건설을 오는 이천이십사 년에 완공할 예정이며 기술 혁신 주기가 짧고 미래 기술에 대한 예측이 불가능하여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제 경쟁력을 갖춘 신규 방사광 가속기 건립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충북에는 반도체, 의약품, 의료기기, 화학물질 제조업체가 전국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가동 중이고 충북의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가 구축되면 경기 이남과 충청권 제조업체의 조기성과 창출이 기대되고 입지 후보지로 거론되는 청주시 오창읍 일원은 화강암 지대로 지질학적 안정성이 우수하고 청주국제공항, 케이티엑스 오송역, 경부, 중부고속도로 등 사통팔달의 교통망으로 최고의 접근성을 제공할 수 있으며 부지조성 비용 절감 및 건설 기간을 앞당길 수 있는 준비된 최적지입니다. 또한 인근의 대덕 연구단지와 정부 출연 연구소가 다수 위치하고 있어 산업을 지원할 수 있는 연구개발 여건이 우수하며 세계 삼 대 바이오헬스 클러스터 중에 하나인 오송생명과학단지와 인접되어 정부의 바이오헬스 산업 혁신 전략과 연계하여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최고의 위치입니다. 이에 음성군의회 의원 모두는 충청북도가 사 차 산업혁명 기술 개발에 한 발 앞서는 최첨단 과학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는 방사성 가속기 사업이 충청북도에도 유치될 수 있도록 강력하게 건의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칠일 음성군의회 의원 일동. 이상과 같이 낭독해드린 본 건의안을 채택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